어우 지똑 같네. 굿굿굿 굿. 그래도 위치는 공평하게 됐네. 음. 어? 잠만 모바일 게임 조작 방법 느끼 익히라는데, 잠만 주인공 정해야 되는데. 뭐하는거야 게임 대회중에 을셨습니까어 잠깐만 수 있을까? 1캐가할수 있을까? 1호가 집중해야 돼. 이상가할수해을까 1호가 할수 있을까? 1호가 할수 있을까? 가가 이게 건물을 붙여주면 안 돼. 한 번에 안 터지게. 내가볼때 이맵. 쟤네도 한 명은 백퍼 펜더고. 한 명은 뭐 할라나. 2팬더할 수도 있고 아니면 팬더, 비마 할것 같은데 둘중 하나 2콜 e n d o 2 p 가 n d o 2 봐. e 어. n 볼때 시멘트가 의미가 있나 싶긴 해. 어차피 n 더형 나오면은 그냥 어디? 여기? 가보자. 내가 그냥 1렙때술던지는게 나을 수 있어. 내가 술 던질까 그거 어, 어? 술 던질까? 둘두 번? 술도 거 어. 한 거야? 어. 네가 내거핸 어. 술도 어. 펜너 가져가세요 상점 없네 아이씨 하필 네. 나만 너도 1렙은 됐지? 아 됐어요 아 약하네 여기 되게 아네네도 내가 볼때 어차피 배타고뭘탈 거야. 네스로넌 바깥쪽으로 돌아 아네 아, 난 타이밍 딱 좋았다 나는. 상점 늦긴 했는데, 어, 요즘 게딱 좋았다 상상이 네아 <laughs> 아, 사면 안 되네. 나도 사됐안 돼. 같이 하나 먹으면 될것 같은데? 센터? 여기? 그래. 먹고 배 타고 드랍하자. 아 좋지. 와, 빠른데? 배우 움직이니까? 어차피 100퍼 멀티는 멀티니까 아나 아쉽.. 네 그게 없네 얘네 멀티 쪽에 아무것도 안 짓지 않았을까? 저어 깨지게 해도? 갈라면 올라가야 돼. 아아 아 이거 죽겠는 아씨 너무 습관적으로 다 그냥 끝나고 꿀좀 발라줘 아... 딱한번만 오케이 발라줬어 oh. 할까 이거? 어? 나 써도 되고사람이고 가자. 빨리 와. 팬더 빨리 와. 팬더 빨리 와. 헤던도 걸걷고 그냥. 응. 여기 잡았네. 요 빌딩 이즈 컴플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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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배가. 아가아 <laughs> 야, 타, 넘어와, 넘어. 어. 야, 뭔 도와, 어차피. 배, 배푸셔놔가지고 맞네. 타워부터, 타워부터, 그냥 타 그렇네. 타이니는 멀었니? 멀었지. 어, 어, 이거 사전 온다. 핸더 아, 얘네 딴핸더야 얘네도. 핸드. 어, 오케이. 포탈 타자, 이거 막아야 돼, 그냥 막아야 돼. 야, 왔다. 어. 나우사사게 아, 안되는 야, 깨까안 된대. 되는데? 키 나사사키. 나 온다 온 나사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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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사키. 나

Another round, by the way. You see, w h e our o l e town the p e n a t happened to s h r i Another round, another round, another o n o n the u h the great outdoor. Fair e h e your o i n

나 이제 핀로드 뽀아패던터 뽑... 적당히 뽑아. <목소리> 아, 아, 츄레더 환데가 없네. 이맵형저배 <목소리> 저기 있는데 가족이 왔잖아. 을까 그래, 다시 멀티를 생각인가 봐. <목소리> 아, 오케이, <목소리> 모래 찍어야겠다. 계속 야, <목소리> 같이 하자. <잡자. 목소리> 아, 너무 멀구나. 아, 멀어. 혼자 잡기엔 존나 <목소리> 빡세고 있데 <목소리> 우 l 흑 put it on your o t e r round. s e s 다 i s o h Research, r o u I bring you. I bring y o 게 I b r i o n I n I

보어티부시기고 뭐 네, 있어. 어. 레이 아, 레드 왔다. Uh. 내가 갈게 내가 나무가 좀 없어서, 1만100 줄래? Have one on the I I 아, 이거 홉ふ아 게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오. 오리세구만 어우. 어, 어, 어. 나안보다가나너분님못 막아줘. 아, 어, 나도 포타 살게. h a 프어 포떻게했다오케이 아이 캐 가야 돼. 상대 거기 깔아 가자. 네, 응. 원데 드가 오크 어디야? 7시 가 어디 였어? 내일 기국 가자. <laughs> 아, 오래 조금 모자란데 얼마 부족한데한50 정도 경험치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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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모자. w 포 상점 어디 있어 여기? 아이 상점 어디야? 상점 위쪽에 있는 거두 개. 야포탈안사 가지고 여기 여기. Oh 아니네 아래쪽이네. 여기는. Oh

나오겠다. 오케이, okay. 아. <놀람> 아. 아. 어차피 우승이 우리 건데.